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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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이.
아!
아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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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파티장의 권한으로 1분만 일반 대화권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어우.
우리 삼렘 어떡하냐 씨발.
아니 씨발 이거 짐승이야 사람이야.
씨발 존나 힘들어, 존나 힘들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다들.
아 맞아, 빨테는 검검검입니다.
야이 그거를.
아이.
나가.
끝났나요?
나가.
그래.
아이 아이 아이.
삼렘은 그냥 말하면서 할까요?
네, 생각보다 노잼 같아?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막 건질 게 없는 것 같다.
전 사람이 아닌가 봐요. 안 가져요.
선생님은 계속 드랙으로 말하십시오.
그래.
사람을 포기하셨군요 선생님.
그래.
당신의 참
아이 씨발, 야 물리 엔진 있다. 녹화 시작했으니 선 넘는 드립.
근데 님도 간다.
내가 말하잖아!
아, 뭐 어쩌라고!
조용히 해, 내가 말할 때.
얘들아, 자기가 하늘을 날아가고 있다. 손.
아직 떠 있는데.
아, 다들 설정창 들어가서 캐릭터 변경.
출발한다.
씨발, 내가 나갔는데?
<laughs> 네가 문제였네.
그런 거 같아서 내가 나갔어.
퍼킹 아크리우스의 전설.
아크리우스 좋아. 왜 그래?
어? 난 나쁘다는 말은 한 번도 안 했는데?
우리 그거 덕분에 데이원 깼어.
그니까 나쁘다는 말은 한마디도 안 했다니까?
개새끼야.
씨발려나.
<laughs>
여기요.
나쁜 놈아.
개새끼야.
흰.
흰 이지랄.
불님 왜 까이고 있어?
그러게요, 저 왜 까일까요?
누가 깠어?
사무소장이요. 사무소장이요. 사무소장이요.
사무소장이요. 사무소장.
솔직히 이 새끼 족같으면 개줄.
일단 나부터.
어야야, 쟤 제자 봐.
잠깐만.
선생님 여기 너무 어두워요.
걱정하지 마세요. 더 어두운 곳으로 갑니다. 익숙해지세요.
자미스 나 좀 안아줘. 무서워.
아! 뭐야, 저리가 저리가 꺼져.
You like men kissing.
안녕하세요.
어어! 어떤! 아, 어둠의 무게 이게 그거구나. 야, 여기 랜턴 같은 거 옆에 있으면 어둠의 무게 사라져.
알아. 이거 마녀여왕 했을 때.
뭐야, 왜 안 사라지냐?
물론 광의를 넣어야지 사라집니다.
아이씨.
빨리 말해. 말해줘서 고마운데 빨리 말해 새끼야.
여기가 아래, 저기가 위.
여기가 아래고 저기?
한번 건너가 볼래?
지금?
그냥 뛰어봐.
되나?
야,
아, 자격이 없어! 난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성배랑 검을 들어야 그 다리를 건널 수 있는 거야. 알겠지?
확인. 이걸 굳이 이렇게 알려줬어야 될까? 일단 해봅시다. 일단 해봅시다. 나 알잖아. 나 알지?
사무소식 방식으로 간다.
개트롤 알지?
그래.
분체 검이 크로타한테 닿는 순간부터 타이머가 제재거든? 그때 콤보는 하나님이 알려줄 거야. 콤보 좀 알려주세요.
형 존나 패세요.
<laughs> 그렇대. <laughs> 씨발 저거 뭐야. 저 참새 왜 이렇게 반짝거려 눈 아프게.
뭔 참새?
니꺼.
우주선 아니고?
아 맞다, 우주선.
아, 존나 빡짝거리네, 씨.
그걸 보질 마요 그냥.
아니, 안 보려고 하는데 자꾸 눈에 들어와요.
꼽냐?
꼽냐고 존나 꼬아, 씨.
이번 주는 귀찮으니까 군대는 가지 않는다.
이번 주는 귀찮으니까 군대는 가지 않는다고?
등대 등대.
아, 그런 게 가능한 거였어라고 물어볼 뻔했네.
<laughs>
난 그럼 왜 간 거지? 오늘의 레이드는 똑똑맨이 참여합니다.
아샹.
그냥 똑똑을 안 쓰는 게 빠르지 않을까?
똑똑맨, 그는 대체 누구일까?
유금 처음 왔을 때 3시간 걸렸던 것 같은데.
아!
처음이니까.
첫 경험은 누구나 좀 버벅이기 마련이에요. 이중적인 이미지. 어, 찾았다.
그쪽 게 2번.
내가 속동맨으로 쳐주겠어. 속동맨, 그는 대체 누구일까? 어? 어디가?
어?
아니, 둘 다 어디가?
이쪽에서 들키면 누구야? 들킨 범인.
범인은 연.
범인은 절름발이. 어쨌든 그걸 한 것처럼. 아이.
근데 공허헌터가 있는데 굳이 그렇게 가야 되는 게?
그게 더 편하니까. 굳이 굳이 굳이. 아이 씨발.
아이, 그냥 의심 받고 가. 뭔 똥꼬집이야, 이씨.
알파서.
이렇게 되면 알바이지도. 아, 역시 말썽쟁이. 역시 잼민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
잼민이라고 하지 마세요. 그 초등학교 비하 발언이에요.
잼민이 초등학교 비하 발언 끝이야.
그래, 이러니까 얼마나 편해.
잼민이 초등학교 비하 발언 끝이야.
아, 씨발. 누구야?
야.
모임?
범인은 절름발이.